자, 1부터 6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6개의 의자가 있다. 이 6개의 의자를 일정한 간격을 두고 원형으로 배열할 때 서로 이웃한 2개의 의자에 적혀있는 수의 합이 11이 되지 않도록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자, 2개의 의자 있는데요. 합이 11, 여기 6까지라 그랬어요. 11 되는 경우가요, 5와 6밖에 없습니다. 5와 6. 그러니까 5와 6이 이웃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런 경우의 수고요. 회전하여 일치하는 것은 같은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원순열 개념이 들어가는 겁니다. 원순열 문제 중에서요, 좀 문제가 복잡해지면 고정시키는 게 좀 쉬워요. 자, 1부터 6까지가 있는데 6을 고정시켜 볼게요. 이렇게 6이라는 숫자를 여기 고정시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이렇게 5개의 위치가 더 있는데요. 자, 고정을 시켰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원순열은 아닙니다. 기준이 생겼기 때문에. 그럼 이제 5 먼저 배열을 해볼게요. 자, 5가 있을 수 있는 곳이, 자, 이웃하면 안 되기 때문에 요 두 군데는 안 되고요. 나머지 요 세 개 중에 5가 들어가면 돼요. 세 가지. 자, 예를 들어 5가 어딘가 들어갔다고 치면은 나머지 숫자들은 마음대로 배열되면 되죠. 일반적인 순열 문제가 됩니다. 1, 2, 3, 4 배열하는 거 4 factorial. 자, 이게 답이 됩니다. 3 곱하기 4 factorial 24니까요. 6, 72. 답이 72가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